여러분 안녕하세요. 찾아가는 새벽기도 시카고 한인제일연합감리교회 조선형목사입니다. 오늘도 변함없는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저와 여러분의 삶의 종일 풍성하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말씀은 시편 삼십 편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를 높일 것은 주께서 나를 끌어내사 내 원수로 하여금 나로 말미암아 기뻐하지 못하게 하심이니이다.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부르짖음에 나를 고치셨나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내 영혼을 스올에서 끌어내어 나를 살리사 무덤으로 내려가지 아니하게 하셨나이다. 주의 성도들아 여호와를 찬송하며 그의 거룩함을 기억하며 감사하라. 그의 노염은 잠깐이요 그의 은총은 평생이로다. 저녁에는 울음이 깃들일지라도 아침에는 기쁨이 오리로다. 내가 형통할 때 말하기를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하리라 하였도다. 여호와여 주의 은혜로 나를 산같이 굳게 세우셨더니 주의 얼굴을 가리심에 내가 근심하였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부르짖고 여호와께 간구하기를 내가 무덤에 내려갈 때 나의 피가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진토가 어떻게 주를 찬송하며 주의 진리를 선포하리이까. 여호와여 들으시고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여호와여 나를 돕는 자가 되소서 하였나이다. 주께서 나의 슬픔이 변하여 내게 춤이 되게 하시며 나의 베옷을 벗기고 기쁨으로 띠 띄우셨나이다. 이는 잠잠하지 아니하고 내 영광으로 주를 찬송하게 하심이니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영원히 감사하리이다. 아멘. 오늘 말씀은 다윗이 노년의 한 인생 고백입니다. 그는 노년의 일생을 돌아보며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고 있는 기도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고백하고 있는데 그 은혜는 바로 죄에서 건져주신 은혜고 고쳐주신 은혜입니다. 일 절에 보면 여호와여 내가 주를 높일 것은 나를 끌어내사 원수로 하여금 나로 말미암아 기뻐하지 못하게 하셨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주님께서 다윗을 죄의 질병에서 끌어내 주셨습니다. 그 절망과 사망의 골짜기에서 건지시고 높여주셨습니다. 다윗이 죄의 질병으로 인해 죽으면 원수들이 기뻐할 것이었지만 하나님은 원수들이 다윗을 인하여 기뻐하지 못하게 하셨다고 고백합니다. 오히려 하나님은 다윗을 변화시키시고 원수들이 다윗을 보고 조롱하며 깔깔대지 못하게 하셨습니다. 다윗은 밧세바와 간음하고 그의 남편을 죽이는 죄를 지었지요. 그는 그 죄로 인해 시름시름 앓다 죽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스올이라고 표현된 지옥 혹은 사망의 문으로 직행할 수밖에 없는 상태였죠. 하지만 다윗은 하나님께 나아가 부르짖어 울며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의 죄를 사하시고 병을 고쳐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의 죄를 사해 주셨지만 그 일로 인해 다윗을 고난을 통해 강하게 훈련시켜 주셨지요.
그리고 다윗은 그 훈련조차도 하나님의 사랑으로 경험하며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는 자신을 포기하지 않으시고 훈련시키셔서 변화시켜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찬송하고 있습니다. 오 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의 노염은 잠깐이요 그의 은총은 평생이로다. 저녁에는 울음이 깃들일지라도 아침에는 기쁨이 오리로다. 그런데 다윗의 일생을 가만히 살펴보면 꼭 그렇게 보이진 않습니다. 다윗은 자신의 인생을 하나님의 크신 은혜 역사 안에서 바라보고 있는데요. 실은 다윗은 어려서부터 집에서 주목받지 못하는 아들이었습니다. 골리앗 장군을 물리쳤지만 곧 사울에게 쫓기며 죽음의 위협을 느끼며 도망다녔죠. 그는 왕이 되어서도 시련을 많이 겪었습니다. 그의 죄가 발단이 되었고 자녀들이 상호간에 성폭행을 하고 살인합니다. 아들 압살롬이 아버지를 죽이겠다고 군사를 보내 추격합니다. 다윗은 비참하게도 아들에게 쫓겨다니는 신세가 되었죠. 다윗의 후처들은 공개적으로 사람들 앞에서 수모를 당했습니다. 그의 백성들이 전염병으로 칠만이 죽습니다. 개인적으로 죄의 질병으로 인해 고통스러워합니다. 그가 평안할 때는 잠시 동안인 것처럼 보입니다. 다윗의 삶을 보면 이렇게 하나님의 노염은 오히려 평생이고 은혜가 잠깐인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다윗은 하나님의 은총이라는 눈으로 자기 삶 전체를 다시 보고 있죠. 두 나무꾼이 천년 된 오래된 나무를 베었습니다. 나무테를 보고 그 나이를 알 수 있는데 오 년 동안에는 나이테가 붙어 있는 것을 발견합니다. 한 젊은 나무꾼이 말하기를 이때는 가물어서 나무가 자라지 못했던 때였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러자 나이 많은 나이꾼은 그 말에 동의하죠. 그러나 그 가뭄의 때는 보이는 방향으로 자라지 못했을 뿐이지 오히려 나무는 뿌리를 물을 찾아 땅속에 깊이 내린 기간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 가뭄의 오 년 동안 깊이 뿌리를 내린 그 덕분에 그 나무가 자라서 천년을 지탱할 수 있었다고 말하죠. 인생에도 가뭄의 시절이 있습니다. 은혜가 임하고 있는 표시가 어디에도 보이지 않는 때를 지날 때가 있죠. 은혜가 가물어서 힘만 들고 고생스럽기만 할 뿐 이런 가뭄의 때를 주신 이유가 무엇인지 도통 모르겠는 때가 있죠. 그러나 그 고난의 시기에 우리는 믿음의 뿌리를 깊이 내리는 기간을 보냅니다. 내 생각과 방식이라는 것을 초월하여 하나님을 향하여 열리는 시간이 되기도 합니다. 나의 경험, 나의 방식, 나의 신앙생활이라는 그 안에 하나님을 가두고 천년된 나무를 키우시는 하나님을 제한하고 살았던 우리가 깊이 뿌리를 내리는 시간이 되기도 합니다.
우리가 영적으로 가장 위험할 때는 언제일까요? 고난의 때가 아닙니다. 모든 것이 형통하다고 생각될 때이죠. 아니, 정확하게 말하면 모든 일이 잘 되고 있을 때, 이 일을 내가 컨트롤하며 나의 지혜와 힘으로 유지할 수 있다는 생각이 들 때, 그때가 가장 위험한 때죠. 다윗도 그런 생각이 들 때 넘어졌습니다. 모든 주변 나라들을 정복해서 조공을 받으며 가장 부강한 나라를 이루었을 때였습니다. 그리고 교만하여 인구조사를 통해 이제는 자신의 병거와 군인의 수로 인해 이제 그 형통함을 스스로 유지할 수 있을 것이라는 생각이 들어왔을 때였죠. 육 절입니다. 내가 형통할 때 말하기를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하리라 하였도다. 이것이 다윗의 생각이었습니다. 하지만 다윗은 곧 삶을 통해 뼈저리게 경험합니다. 칠 절입니다. 여호와여, 주의 은혜로 나를 산같이 굳게 세우셨더니 주의 얼굴을 가리심에 내가 근심하였나이다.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은혜를 베푸실 때에는 자신이 산처럼 굳건하게 세워졌었지만 다윗이 교만하게 되어 죄를 짓자 하나님께서 그 손을 거두셨고 그 순간 태산과 같았던 모든 영광은 순식간에 나락으로 추락해버렸죠. 수렁으로 떨어져 버렸습니다. 한순간에 신기루처럼 사라져 버렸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인생의 가문의, 가뭄의 때를 맞으신 것 같은 분들이 계실 겁니다. 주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하늘을 향해 눈을 열어 다른 믿음의 눈을 열어주시려는 뜻일 수 있습니다. 또 우리로 주님을 깊이 신뢰하는 믿음의 뿌리를 견고케 하시려는 때일 수 있죠. 청청하고 무성한 나뭇잎만을 은혜와 형통의 열매로 기대하고 산다면 우리에게 더 큰 은혜를 주시려고 그릇을 준비하시는 주님의 손길은 놓치고 살 수 있습니다. 또 혹 우리가 형통의 때를 지나고 계실 수 있습니다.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의 손에 머물러 있는 증거일 뿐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내 힘과 지혜로 영원히 흔들리지 않을 것 같은 마음이 들 때, 그때가 바로 가장 위험한 때입니다. 그 마음이 하나님을 떠나는 때이죠. 겉으로는 일이 잘 풀리고 열매가 많아 보이는 것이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증거가 아닙니다. 우리의 마음이 오직 하나님의 은혜를 온전히 의지하고 감사하며 붙들고 있을 때, 그때가 가장 형통할 때입니다. 그러므로 가뭄의 때를 만나든 형통의 때를 만나든 다윗의 고백처럼 우리의 할 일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를 향해 감사와 찬송의 삶을 살며 붙들고 머물러 떠나지 않는 것이죠. 노년의 인생을 돌아보며 고백하는 이 다윗의 주옥 같은 권고가 오늘 우리 모두에게 주시는 성령님의 능력과 복된 말씀으로 열매 맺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노염은 잠깐, 은총은 영원하신 하나님의 은혜 감사합니다.
죄로 인해 은혜를 구하는 자에게는 이 시간 다윗에게 베푸신 은총의 베풀을, 은총을 베풀어 주님, 노염은 잠깐이요 은총은 평생이로다 하신 그 다윗의 고백이 우리 삶에도 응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이 시간 죄로 인해 은혜를 구하는 자들에게는 다윗에게 베푸신 은총을 베풀어 주옵소서. 가뭄의 때를 지나는 자에게는 하나님께 깊이 뿌리를 내리는 은혜를 보는 눈이 열리게 하시고, 형통한 때를 만난 자들에게는 겸손히 주님의 은혜 안에 머무는 지혜를 주옵소서. 저녁에는 울음이 깃들일지라도 아침에는 기쁨이 오게 하옵소서. 또 아침에는 울음이 깃들일지라도 저녁에는 기쁨이 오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도 말씀 동행으로 화이팅입니다. 내일은 찾아오는 새벽 기도로 교회에서 뵙겠습니다.